이 소식을 접한 한국 네티즌들, 처음엔 다들 믿기지 않는다는 분위기였습니다. 한 네티즌은 별표, 대만은 치어리더를 얼마나 중시하길래 선수도 아닌데 따로 입단식을 해주냐, 고 의아해했어요. 실제 FM코리아 같은 커뮤니티에 이 소식이 올라오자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요. 대체로 문화 충격이라는 반응과 함께 재미있는 댓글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. 예를 들어 어떤 댓글은 치어리더가 거기선 연예인 반열인가 보네, 대만에서 치어리더의 위상이 연예인급이라는 점을 놀라워했습니다. 또 다른 네티즌은 대만엔 연예인이 별로 없어서 치어리더가 그 역할을 대신한다더라 고 웃픈 추측을 내놓기도 했습니다. 심지어 들어보니 대만 연예인들은 잘 뜨면 다 중국이나 한국으로 간다며 연예인이 없으니 치어리더라도 스타 대접하는 듯 이라는 뼈있는 농담도 보였어요. 그러자 누군가는 참 신기하네, 외국 치어리더를 수입하다니 하고 웃기도 했습니다. 실제로 대만 야구는 그냥 치어리더 야구임, 치어리더 아이돌 문화 같은 극단적인 농담까지 나와서 댓글 창이 폭소로 가득했답니다. 그런데